그럼 결론적으로 이건 것만 좀 무상으로 다 된 거잖아.
해주신다는 거야.
예. 그러면 더 이상 문제가, 문제 볼 게 없고, 예.
그러면 결론은 됐네. 문제는 될 건 없어. 어.
나중에 수리 다 되면 이제 그거 한번 영상 한번 찍고, 예, 그렇게 좋게.
응. 한번 그래, 오케이.
배기가스가 확확 안 나오니까 지금 이게 안 나가니까, 어? 진짜 수-, 뛰는데 운동하는데 마스크 끼고 운-, 운동하고 똑같아. 예, 이제 친구 트랙터가, 예, 완전 수리가 돼가지고, 예, 왔습니다.
네.
안 봐서 뭐, 뭐 내가 수리하는 거 안 봐 모르겠지만 일단 새 거라고 일단 뭐.
그쪽에서 새 거라고 문자가 왔더라고.
아, 새 거래? 아, 새 거면 그래, 새 거고.
어, 그래갖고 오십 시간 타고 엔진오일을 한번 갈아주라고.
음, 아, 그러면 새 거 맞네.
응,
일단은 내가 딱 봤잖아.
응.
이게 저가형이야.
어, 저가형이지.
자, 좀 멀리 찍어봐.
어.
저가형인데 너는 왜, 왜 타, 탑을 샀어?
아, 나 하우스 하니까.
저가. 어, 탑 있어야 돼요?
어, 아니, 자, 없으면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여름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에어컨 틀라고 이걸 탑 있는 거야, 어,
어. 에어컨 틀라고. 그래, 그게 문제야. 일단은.
어,
이 라디에이터 크기를 봐. 요 크기에 거의 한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이게 다 차지했어.
어, 어, 어.
에어컨 컨덴서.
아, 이거 에어컨.
어.
에어컨 시켜, 에어컨 그, 시켜, 냉매에 들어가가지고 시키는 거.
어, 어, 어. 어. 여기서 바람은 빨지만은, 빨지만은, 이게 일단 거치가지고 이것이 크고 이것이 크고, 일단 냉각 효율이 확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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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일 번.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이거 라디에이터 청소 얘기하잖아.
어.
진짜 이거 계속 쓰려 그러면 라디에이터 청소 게-, 굉장히 하고,
아, 자주
자주, 자주, 자주 해야 돼. 더, 더군다나 이 구조, 근데 여름에 쓰지 마, 얘.
여름에?
여름에 트랙터 쓰지 마.
야, 여름에 농사 뒤에 콩콩,
너 이거 오월, 오월, 오월 초에서 이거 사고 났지? 고장 났지?
어,
그래, 오월에, 야, 덥지도 않은데, 엔진이, 어, 할 정도로.
어,
이거 꽉 막힌 거다 해라, 이거 에바가, 이거, 이거, 이거 핀이. 냉각 핀이 꽉 막힌 거다 아닌데, 열이 받았어.
어, 어,
그게 좀 이따 얘기할 건데, 이게 뭔 문제가 하면, 그 다음 문제가 야야.
어.
야.
가가 뭔데? 야가 디피에프라.
디피에프, 디피에프라.
어, 어,
디피에프인데, 이게 뭔가 하면, 매연을 안에 이거 필터가 있어가지고, 어?
어,
석면 필터 이런 게 있겠지? 그만, 있으면 야가들이 나가는 걸 일단 막아요.
어, 어. 그치. 그 필터로 걸, 걸러가지고 매연이 나가야 돼.
네가 운동을 해.
어.
운동을 하는데 코로 들이미고 입으로 내뱉는데 여기 빨대를 한 개 물려. 빨대로 이래 한다 생각해봐.
아, 힘들지.
내뱉는 걸. 그게 이거라.
어, 숨쉬기 힘들죠.
열이 구형 트랙터는 이게 없어. 열이 확확 빠지요.
어, 어.
근데 이게
마을로 바로 나가버리니까.
굉장히 뜨거워요.
어, 되고.
차라리 디피에프가 바깥으로 나왔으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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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깥에서 좀 식으면 괜찮은데, 이 안에서 씨 디피에프로 열을 막 내가지고 막 삶아, 삶아버리지, 안에를 다. 삶아버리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몇 시간만 안 써도 열이 막 이빠이 막 올라가는 거라, 이게.
그래. 안 그러면 한 삼십 분 쓰고, 한 두 시간 세워놔.
시동 꺼놔, 어, 다 식으면 또 쓰고 그래.
여름에 쓰지 말고, 겨울에만 쓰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힘들고, 씨.
이 엔진, 엔진 자체가 이게 커민스 엔진이잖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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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쁜 엔진은 아니야, 엔진이. 수입 엔진이야. 근데 이게 이렇게 디피에프를 달고 있는 조합을 하면서 엔진을 해먹는 거야.
음.
뭐 거기서 계속 요 뭐 에바 이게 청소하는 걸 라디에이터 청, 청소하는 걸 얘기했다지만은 그것도 맞아.
어, 어,
먼지가 조금이라도 끼면 엔진 열이 더 올라가겠지.
어. 그렇지. 냉, 냉각 효율이 떨어지니까.
열, 이게 냉각 효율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작살 나는 거야 그냥 이게.
어. 아, 어렵다.
그러면 아예 아예 그냥 여기 그냥 어 쓰고 나서 계속 청소를 하던가. 그래도 조금 낫겠지. 근데 문제는 이거야, 디피에프야. 문제는 디피에프야. 엔진 음안에다가 그 난로를 한 개 넣어놓고 그냥 막 달구면서 엔진 열받는다고 그래.
음.
요거 가지고 요거 물, 물 해가지고 이거 선풍기로 이거, 이거 팬으로 식혀봤자 얼마나 식히겠어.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일단 뭐 무상으로, 예, 무상으로 수리한 게 제일 중요한 거고.
앞으로가 어떻게 할 건지, 앞으로가 문제지.
예. 그래. 배기가스가 확확 안 나오니까 지금 이게 안 나가니까, 어?
참.
진짜 수-, 뛰는데 운동하는데 마스크 끼고 운-, 운동하고 똑같아.
그건 그렇지.
안녕하세요.
어?
음,
그러니까 그게, 그게 제일, 제일 정확하겠다. 마스크 끼고, 어? 숨은 들이쉬고 걷는 거는 마스크로.
음,
음,
그러면 열받아 사람도.
그렇지.
똑같은 건 똑같은 게 비유니까 그거는 이제 네가 선택을 해봐가지고 대리점하고 얘기해가지고 뭐 자, 안에 디피에프를 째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느냐, 이제
음,
음,
나중에 엔진이 고장났을 때, 응? 그런 이제 이제 뭐 저거 관리만 내가 봐서 열만 잘 빼주면 고장 안 나.
음,
이, 그, 이, 이 엔진이 나쁜 엔진 아니야.
음.
커민스 엔진이.
음. 아, 그래.
야, 국제에서 또 뭐 또 내가 또 이거, 어, 이거 설계 뭐, 뭐 문제 제기했다고 또 <laughs> 법적인 문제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아까 통화해봤나, 그거?
아이, 그냥 그럴 수도 있다. 뭐 법적으로 뭐, 뭐 법.
어머, 나한테는 뭐, 그래, 친구분한테 얘기해주라 하고 전화 왔던데.
아니, 나는 내가, 내가 잘못된 거 아니잖아. 내가 그때, 나 내가 그 풀 영상을 공개했으면 오히려 더 농민들이 더 열받을걸?
어, 그렇지. 그, 그 좋게, 좋게 편집을 좀 해줬, 해, 한 거지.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영상을, 영상을 처음에 보면 처음에 에이에스 안 된다 했어.
그걸 안 된다 그랬어.
고객이 얼마 부담을 하라 했고, 그 다음에 나하고 한 삼, 사십 분 싸우고 나서 마지막에, 아, 그러면 고객이 뭐, 뭐 부담 안 하는 걸로.
어, 어, 어. 교육, 어, 교육할 차원에서 불렀다고 하잖아.
어. 근데 수리하는데도 수리만 해주면 되지.
그래.
교육까지 할 이유는 없어.
맞아.
어.
그 나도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
그, 근데, 어, 빨리 이제 농번기에 빨리 해줘서 고마우니까 나도 이제 별 말 안 하는 거고, 그리고 또 다른 국제도 잘 쓰는 사람들도 있어, 농기계.
근데 나는 해줬으니까 그걸로 그냥 고맙긴 고마운 거지 나는. 어,
왜?
음,
대안이, 돈 없는 사람한테는 국산밖에 대안이 없어.
음,
근데 조금 요런 거, 요런 거 있잖아요. 그 이제 나중에 이제 지적하는 거를 좀 겸허하게 받아들여 가지고 뭐 개선을 하든지.
그렇지. 음,
음. 그 나도 그걸 좀
응,
그렇지.
바라는데 그래야지 우리나라 구- 어?
음, 맞아, 맞아.
국산 농기계 회사가 오래 살아남고
음,
응,
그렇지.
농민들한테도 신뢰를 받고 그래 매출이 또 신장이 되고
그래.
음,
나 같은, 그래.
비싸게 외국산 국, 어? 그 외국 거 할 필요 없다 이런 인식을 줘야지 사실.
돈 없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은 대안이 없어. 무조건 국산 가야 돼요.
그렇지. 음,
중고도 국산 사야 되고, 뭐, 얀마?
그보다 좋긴 좋아요.
음,
근데 부속값이나 그것도 수리비 또 자기가 못하잖아. 수리비 공임 그 엔지니어비 내면 뒤져나요.
음,
근데 내가 얘기, 내가 나는 야매, 야매 엔지니어로서 얘기를 하면 이게 치명적인 엔진에 데미지를 가할 수 있다, 디피에프가.
음.
그럼,
고마워.
하여튼간
하여튼
음,
친구 트랙터가 수리가 잘 됐다 하는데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고 소리 한번 들어보고.
음,
예.
이제 열, 열고 할까?
아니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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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한번 들었다 내려봐.
그냥 해.
뭐 시동 잘 걸리고 걸리는가 봐야지.
그래.
또 시동 잘 안 걸리고 또 뭐 어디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
그렇지.
뭐 기아가 잘 들어가는지.
내가 이거 시키면 잘 확인해야 되지.
왔다 갔다 해봐. 사륜 빼, 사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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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륜 빼.
어? 지금 땡땡데.
힘들어?
어.
어. 가, 가야가 이게 많이 잘라.
어디야?
아, 한번 돌고 와. 됐어?
일단 전번에 기안에 얘기했잖아.
어.
자꾸 빠진다고.
기안 잘 돼?
지금은 막 뻑뻑하긴 하거든.
음.
완전 뻑뻑하게 쪼아놨네.
어. 어, 어,
근데 이게 넣을 때 조금 힘들긴
아,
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안 빠질 것 같아.
어.
옛날에는 전진 넣어놓고 덜컹하면 빠졌거든.
어.
음,
기아가 빠졌어?
어.
음.
아.
후진일 때는 잘 안 빠지는데 전진일 때는 덜컹하면 이게
오.
오.
중립으로 확 빠져버리는데
야, 국제.
그때 말씀, 어,
국제, 어.
이번에는 이거 수리를 제제대로 해주셨네.
너 돈 들어간 거나?
없지?
아,
그라지방 갈았대, 안 갈았대?
모르겠어. 그 돈 달라는 얘기 안 하는 거 보니까 안 가는 것 같은데.
그래?
그걸 갈았으면 돈 달라고 했겠지.
어. 나중에 한번 물- 전화 물어보고, 물어보고, 이제 내 영상에 올려줄게.
물어볼까? 어, 어.
뭐, 공짜로 했으면 그것도 공짜로 했다고 얘기해줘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하여튼간, 뭐, 돈 한 푼 안 들이고, 예, 무상 수리는 잘했습니다.
음.
그리고, 그때가 지난주니까, 내 휴가 때 화요일이니까, 그 일주일 만에,
빨리 했네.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음,
해줬지.
수리가 다 됐습니다.
어, 일주일 만에.
음,
와. 그래. 그 국산이 또 이렇게 또 부품 수급 빠르고 수리가 빠르다는 또 장점이 또 있으니까,
그렇지.
음.
국산도 뭐, 너무 나쁘다고 욕할 것도 없고,
그치.
어.
일단 쓰기도 잘 써야 되고, 근데 저거 내가 얘기했지, 저거는. 옆에 결함은 있어. 열받는 거, 열받는 거, 저거 A, 에이 사팔공공 쓰시는 분들은 디피에프 때문에 열이 많이 받는다는 거는 아시고, 예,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